당분간 연락 어려워요. 생일날 받은 문자 눈물이 났습니다.
아버지, 당분간 연락드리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일흔둘의 상철은 생일날 아침부터 휴대폰을 붙들고 있었다. 작은 케이크를 사서 촛불을 켰다. 아들이 전화하면 함께 불어서 끄려고. 하지만 저녁이 되도록 전화는 오지 않았다. 밤이 되어서야 이 짧은 문자만 받았다. 촛불은 녹아내렸다. 며느리에게 전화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받지 않았다.
나는 이제 필요 없는 사람인가?
며칠 후 이웃이 숨을 헐떡이며 달려왔다.
병원에서 아드님을 봤어요.
회복실에 아들이 누워 있었다. 창백한 얼굴, 링거, 붕대.
아버지, 생신 전날 사고가 다음날 찾아뵈려고 했어요. 선물도 준비하고 같이 사시자고 말씀드리려 했어요.
아들은 자신을 버린 게 아니었다.